굉장히 높게 있었는데 제가
회장님, 이에 박정훈,
지역 그래서.
박영석 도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계획하시고 복원하시는 분이 분들이 한자리에 모여 신년 덕담을 나누는.
사랑하고 존경하는 문경 시민 여러분, 그리고 문경시청 가족 여러분, 이천십팔 년 무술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가정마다 신명이 넘치고 원하시는 일들마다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이천십이 년 사월 십이일 민선 육 대 시장으로 취임한 이래 시민과 함께 시정을 펼친 지 오 년 팔 개월이 지났습니다. 새해 아침 떠오르는 해를 바라보며 그간 걸어온 길을 되돌아보니 참으로 많은 변화가 있었던, 정말 쉴 틈 없이 숨가쁘게 달려온 시간이었습니다. 준비 하나 안 돼 있던 이공일오 경북 문경 세계군인체육대회, 보상도 완료되지 않았던 신기 제이 일반산업단지 조성사업, 첫 삽도 안 뜬 문화의 거리와 모전천 생태하천 복원사업, 그리고 문경새재, 진남역, 점촌 중앙시장과 케이티 옆에 무질서한 노점상들까지 무엇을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막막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팔만 시민과 함께 당당하게 해냈습니다. 이공일오 경북 문경 세계군인체육대회를 저비용 고효율의 알뜰대회로 치러내며 국제대회 롤모델을 제시했다고 평가받았습니다. 신기 제이 일반산업단지 등의 이십사 개 기업과 천이백칠십칠억 원 규모의 투자 협약을 맺으며 현재 공장 입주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문화의 거리는 시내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으며 도심을 가로지르는 모전천은 수달과 청동오리가 찾아오는 생태 하천으로 복원되었습니다. 시내의 노점상도 완전히 정비하여 쾌적한 도시 환경을 조성하였습니다. 또한 삼일장 여관 주변 주차장 조성 사업, 중앙로 전선 지중화 사업, 흥덕 삼거리 회전교차로 사업 등을 추진하여 점촌 구도심을 새롭게 변모시켰습니다. 흥덕 육아종합지원센터, 모전 청소년 문화회관, 배드민턴 전용 구장, 온누리 스포츠센터, 영순 천마광장을 조성하고 문경 국제 클라이밍 센터를 준공하였으며 문경 에코랄라, 진안 유휴양촌, 오미자 테마파크, 문경문화원 건립도 현재 순조롭게 진행 중입니다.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오 년 팔 개월, 팔만 시민 여러분과 함께 문경의 미래의 디딤돌을 마련했던 시간이었습니다. 이러한 발전의 토대 위에 이제 미래를 준비하는 새로운 희망 문경의 비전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먼저 삼십만 평 규모의 신규 일반 산업단지 조성 등 경제, 교통 중심도시 문경을 건설하겠습니다. 중부 내륙 고속철도와 중부권 동서 횡단철도 건설 사업이 신속하게 추진되어 열십자 철도 교통망이 빠르게 구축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가오는 이천이십일 년 중부 내륙 고속철도 개통에 대비하여 역세권 발전 종합계획을 꼼꼼하게 수립해 나가겠습니다. 문경 역세권 기본 구상 및 타당성 조사 용역을 바탕으로 신성장 동력 산업을 육성하고 특히 총 삼십만 평 규모의 신규 일반 산업단지 조성에 박차를 가하여 금년 내에 산업단지 기본계획을 수립하고 예비 타당성 조사를 실시하겠습니다. 대기업 등 우량기업을 유치하고 대규모 물류단지를 조성하여 지역 산업을 견인해 나가겠습니다. 아울러 금년에는 신기 제이 일반 산업단지의 분양을 완료하겠습니다. 올해 호계에서 불정간 도로와 영순면 달봉교 공사를 완공하고 향후 문경에서 영순면을 경유하여 신도청을 연결하는 도로 건설 사업을 추진하여 사통팔달 도로망 구축에도 힘쓰겠습니다. 아울러 청년들의 취업과 창업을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사 차 산업화 시대를 대비하여 실질적인 산학연 협력체제 구축으로 아이씨티 명품 인재를 양성하고 청년 상인 육성, 중앙시장 청년몰 운영 등 청년을 위한 정책들을 추진하겠습니다. 문경 전통시장 아케이드 시설 설치, 먹거리 장터 조성, 크린 오일장 육성 등 골목 상권과 전통시장에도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겠습니다.
둘째, 오늘보다 내일이 더 기대되는 쾌적하고 밝은 도시 문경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흥덕동 등 노후화된 도심을 중심으로 주민이 참여하고 협력하는 도시재생 뉴딜 사업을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흥덕 종합사회복지관 건립, 전통시장 리모델링 사업 등 도심 재창조 이십 대 프로젝트를 지속 추진하겠습니다. 모전지구 송선전로 지중화 사업을 한국전력과 공동으로 추진하여 도시 미관은 획기적으로 개선하고 재정 부담은 최소화하겠습니다. 아울러 농협중앙회 시지부 뒤편에 주차장을 조성하여 도심의 주차장 해소에도 힘쓰겠습니다. 흥덕동에 이백 세대 규모의 엘에이치 행복주택을 건립하고 문경의회는 진폐재해자 임대아파트를 신축하여 주거복지 취약계층의 집 걱정을 확실하게 덜어드리겠습니다. 문경소방서에서 신기산업단지 간 진입도로 확장 개설, 흥덕 생활공원 연결도로 개설, 하신마을에서 모전 이 지구 간 연결도로 개설, 공평상거리 회전교차로 설치, 가은 수해도로 확장 포장 등 시민 편의 증진을 위한 기본시설 조성에 힘쓰겠습니다. 농촌 중심지 활성화 사업과 권역단위 종합개발 사업을 차질 없이 추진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분양 완료된 문경 고요 이 지구, 영선 오룡지구의 신규 마을 조성 사업에 박차를 가하겠습니다. 특히 올해는 주민 편의시설 및 기초생활시설 등 주민생활과 밀접한 주민수건사업 예산을 삼백억 원 규모로 편성하였습니다. 시민 체감도가 높은 소규모 주민수건사업 등의 추진에 더욱더 매진하겠습니다. 셋째, 문화와 예술 그리고 자연이 함께 어우러지는 명품 관광도시 문경을 만들겠습니다. 향후 중부 내륙고속철도와 중부권 동서 횡단철도 건설로 유발되는 관광수요에 차근차근 대비하여 숙박, 음식, 교통 등 주요 관광지를 정비하고 관광지별 연계 상품을 개발하여 관광객을 맞을 채비를 갖추어 가겠습니다. 우리 시를 방문하는 오백만 명의 관광객이 지역에서 소비할 수 있도록 사물 인터넷 서비스와 스마트 상품권을 활용하여 지역경제 활성화 플랫폼을 구축해 나가겠습니다. 고요 아리랑 민속마을 조성, 단산 모노레일 설치, 새재 미로공원 조성 등 문경새재와 단산 주변의 관광지를 유기적으로 연계한 관광 코스를 개발하겠습니다. 문경 에코랄라, 진안 유휴양촌, 구미자 테마파크 조성사업을 금년에 완공하여 체류 체험형 관광 인프라와 문경만의 특화된 관광 콘텐츠를 마련하겠습니다.
문경읍 하늘재 옛길을 복원하고 가을에 세계 명상마을을 건립하여 최치원 유적 역사공원과 함께 새로운 문화관광 콘텐츠를 만들겠습니다. 문경새재의 역사와 문화를 인류의 보편적 가치로 확산시킬 수 있도록 유네스코 세계유산 등재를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문경 돌리네 습지를 세계적인 생태관광지로 육성하기 위하여 관광 인프라를 확충하고 지역 맞춤형 관광자원을 발굴해 나가겠습니다. 아울러 문경 전통 찻사발 축제, 문경 약돌 한우 축제, 문경 사과 축제, 문경 오미자 축제 등 생태와 문화 그리고 관광이 어우러진 계절별 대표 축제를 집중 육성해 나가겠습니다. 넷째, 농민이 잘 사는 미래 성장, 고부와 같이 농업도시 문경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무엇보다 조류 인플루엔자, 태풍, 우박 등 자연재해 예방에 최선을 다하고 농축산물 재해보험 가입을 확대하여 농가의 소득 안전망을 구축하겠습니다. 차별화된 디자인과 구성의 문경 농특산물 패키지 상품을 개발하여 우리 농특산물의 인지도를 한층 더 높이고 판로 확대에 기여하겠습니다. 일본에서 열리는 제삼 대 세계 삼 대 식품박람회에 참가하여 우리 농특산물을 알리고 다양한 매체의 홍보를 더욱 강화하여 판로 확대에 힘쓰겠습니다. 도농간의 교류 촉진을 위하여 문경 로컬푸드 문화센터를 건립하고 약돌 한우와 약돌 돼지의 명품화도 차질 없이 추진하겠습니다. 산지 유통센터 시설을 확충하고 유통구조를 개선하여 우리 농산물에 대한 신뢰도를 높여나가겠습니다. 농업 현대화 사업 자금 지원을 강화하고 중소형 농기계 보급 사업과 과실 전문 생산단지 조성 사업에 대한 지원을 확대하겠습니다. 생산부터 가공, 판매, 체험, 관광 서비스까지 연계된 융복합형 육 차 산업화 기반 구축에 힘쓰겠습니다. 밭기반 정비 등 농업기반 정비사업, 양수장 및 암반관정 정비사업, 용배수로 설치사업 등 농업시설에 대한 정비도 지속 추진하겠습니다. 다섯째, 첨단 드론 스포츠 산업 육성 등 활기 넘치는 스포츠 도시 문경을 건설하겠습니다. 대학, 기업, 언론과 협업하여 첨단 드론 스포츠 산업의 주도권을 확보하겠습니다. 향후 드론 경기장을 조성하고 드론 축제와 드론 레이싱 경기를 개최하여 문경을 아이씨티 융복합 스포츠 산업의 거점으로 적극 육성하겠습니다. 대한체육회 소속 실업단체를 대상으로 스포츠 팸투어를 실시하여 전지훈련팀 유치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 봉명분교 부지에 대규모 합동 전지훈련이 가능한 씨름 전용 훈련장을 조성하고 국군체육부대 일원에 국가전지훈련 클러스터를 구축하는 등 문경을 전지훈련의 메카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문경읍 테니스장과 영천, 영강천변 파크 골프장을 건립하고 실내 체육관 진입로를 확장하는 등 시민 맞춤형 공공체육시설 인프라로, 인프라를 구축해 나가겠습니다. 여섯째, 무엇보다 시민의 생명이 최우선입니다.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안전한 도시 문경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각종 범죄와 재난에 신속 대처하기 위한 스마트시티 통합 플랫폼을 구축하여 씨씨티비 통합 관제 서비스를 고도화하겠습니다. 위험 교량은 보수하고 점촌 처리구역 내 노후 우수관로 정비하고 정밀 안전진단 용역 등을 실시하여 공공시설물의 안전성을 확보해 나가겠습니다. 생태하천 복원사업과 하천재해 예방사업 그리고 소하천 정비사업 등 십이 개 하천에 총 천이백칠억 원을 투입하여 재해 예방과 친수공간 조성에 힘쓰겠습니다. 시민에게 안전한 물을 공급하기 위하여 마성면 신현리 배수관 확장 등 지방 상수도 시설의 지속적인 확충과 지방 상수도 관망 관리 시스템 구축, 누수 전담 조직 운영 등 상수도 시설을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운영하겠습니다. 일곱째, 미래를 준비하는 명품 교육도시 문경을 만들겠습니다. 총 이백억 원 규모의 문경시 장학회 기금을 신속하게 조성하여 지역 인재 양성에 이바지하겠습니다. 초등학생에게 무상급식을 전면 시행하겠습니다. 아울러 중학생은 소득분위 하위 오십 퍼센트까지 급식비를 지원하겠습니다. 올해부터는 경일대학교 향토생활관에 신규 출연하여 지역의 학생들이 경제적 부담 없이 학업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동로 산양초등학교의 다목적 광장을 신축하고 신기 용흥초등학교의 실내 체육시설을 확충하여 학생의 교육활동과 주민의 여가활동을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청소년 문화회관을 내실있게 운영하여 청소년의 건전한 정서 함양에 힘쓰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부터 어르신까지 모두가 행복한 시민의 행복한 복지도시 문경을 만들겠습니다. 권역별 맞춤형 복지 전달 체계를 바탕으로 지역 복지 역량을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활기찬 노후생활을 위한 노후생활 문화 프로그램 운영을 확대하고 치매 안심센터와 정신건강 증진센터를 건립하겠습니다. 임산부 태아 안전서비스망 구축, 난임부부 시술비 지원, 임신 출산 힐링교실 운영, 육아종합지원센터 운영, 지역아동지원센터 운영 지원 등 맞춤형 출산정책을 추진하여 아이 낳고 키운 좋은 문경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또한 저소득층, 장애인, 다문화 가정, 노약자 등 사회적 약자들이 안정적으로 자립할 수 있도록 다양한 일자리를 마련하겠습니다.
존경하는 팔만 시민 여러분, 그리고 문경시 공직자 여러분, 급변하는 시대 제대로 준비하고 대응하지 않는다면 우리에게 미래는 없습니다. 이천십팔 년은 문경의 미래를 결정짓는 패러다임의 대전환기가 될 것입니다. 시대 정신인 일자리 창출이 절실하며 고령화에 따른 농촌의 공동화는 지방 소멸의 절체절명의 위기입니다. 지혜를 모아 우리 문경을 재창조해 나가도록 합시다. 모든 것이 소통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시민의 말씀을 귀담아 듣고 시민의 문제를 해결하고 시민의 삶을 따뜻하게 챙기는 시민의 시장이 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이 시민 여러분과 늘 함께 하겠습니다. 희망의 새해에는 시민 한 분 한 분의 삶이 즐겁고 또 행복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희망 문경을 함께 만들어 갑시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일 년밖에 안 된 자란사장의 제주 축제를 또 우등으로 우리가 대표 축제.
한번 좀 일어서 주십시오.
이 내려진 이 내용, 네, 네 글자는 여기 앞에 나와 있는 현수막에도 걸려 있습니다만 건금공서, 건금공서, 부진할 건, 검소할 검, 공손할 공, 용서할 서, 이렇게 뜻이 됩니다.
예, 이제 떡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칼을 드시고 사회자가 하나, 둘, 셋 구령을 하면 그때 떡을 나누시면 되겠습니다.